15번 들어갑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중앙고의 핵심! 중앙고가 지금 분당, 뭐 서울 어느 학교보다 가장 어려운 학교입니다. 다시 한번입니다. 분당중앙고에서 알릴 것 첫 번째, 예, 교육청 모의고사. 두 번째, 고난도 올림푸스. 세 번째, 분당중앙고 5년치 기출을 빠삭하게 해야 됩니다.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. 봅시다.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. 일단은 우리 뭐를 위해서 여기 최고차항이 2분의 1이 나왔고요. 가가 fx가요. 그 다음에 gx가 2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 최고차항과 가조건 때문에 fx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괜찮을까요? 괜찮을까요? 헷갈립니다. 헷갈려요. 그러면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 F4가 우리가 기억할 때 F4가요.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. F4 그 다음에 G의 4 얘가 마이너스 2예요. 그러면 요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엄마! 집어넣어봐요! 집어넣으면 얘가 뭐예요? 얘가 4 빼기 2가 되고 4느니까 2분의 1 곱하기 4가 되고 플러스 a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G의 4니까 4 빼기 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2 곱하기 4 플러스 b가 되겠죠. 요게 마이너스 2예요. 괜찮나요? 뭐 나조건까지는 안 써도 풀리는 문제입니다. 괜히 답만 맞으면 되잖아요. 정확하게. 이렇게요. 그러면 계산을 하면요. 얘가 이 2배가 되고 2 더하기 a가 되고요. 2가 되고요. 8 더하기 b가 되고 마이너스 2예요. 그러면 2를 한번 나눠볼까요? 나누면 2 더하기 a 그 다음에 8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러면 a 더하기 b는 10인데 얘가 마이너스니까 따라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11입니다. 이렇게요. 근데 문제 풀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. 대단한 논리가 있는 것 같아 생각되지만 거의 그런 거 없습니다. 또 문제들이 죄송하지만 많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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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방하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약간은 조잡스러울 수도 있고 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빨리 빨리 답을 찾는 걸 구해야 됩니다. 그러면요, 들어갈게요. 그러면 우리가 F0, G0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우리가 식을 보면요. F0, 빠밤, F0, G0을 구합니다. 그러면요, 엄마, 이게 웬일이에요? F0이 뭔데요? 뭐긴 뭐야? 마이너스 2가 됐고요. 그 다음에 A가 되겠고요. G0은요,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B가 되겠고요. 엄마, 나왔어. 이렇게 돼서 답이 2 때문에 마이너스 2 곱하기 11이 되겠고요. 답은 22가 됩니다.
되셨나요? 그래서 답이 22. 그래서 이게 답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요. 뭐 나조건 없어도 풀릴 수 있으니까요. 이게 만약에 수능평가 이러면 퀄리티 있는 내용도 있어서 교수님들의 생각까지 알아야 되는데요. 우리 내신 기출은 약간, 약간, 약간 모방을 한 게 맞기 때문에 빨리 답을 찾는 거에다가 주목적을 가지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